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지긋지긋한 하쿠에 대해서 강의할까 합니다.
지긋, 지긋지긋해요?
예, 지긋지긋해.
하고가?
계속 그 들어갈 듯 말 듯 안 들어가고.
들어갈 듯 말 듯. 짧게 길게.
아, 미칩니다. 미쳐. 오늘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테니까 어, 좋은 도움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조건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보통 이제 편안한 하쿠를 말하는 거예요.
네.
편안한 하쿠. 뭐 이렇게 얇게 쳐야 되거나 아니면 회전을 뭐 적게 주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평, 평범한 두께.
네.
평범한 두께라고 하는 건 이 두께, 삼 두께, 사 두께, 오 두께 그 정도 편안한 두께를 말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좁은 하쿠를 칠 때에는 two tip으로 치면 약간 불안해요. Five and half로 예를 들어 해볼게요. 봐봐요. 자, 삼십에서 자, 자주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첫 번째 주의할 점은 뭐냐면 빈 쿠션으로 칠 때하고 똑같이 들어가는 각을 잡으려면은 이 공을 떨어져서 계산해 줘야 돼요.
아, 여기가 공 거리만큼을 살짝을 떼어야 된다?
예, 예, 예. 공이 맞은 다음에 이렇게 가잖아요.
공이 맞고 지나가는. 네, 네, 네.
이 간격을 띄는 게 첫 번째 실수.
네.
사람들이 많이 하는 실수. 여기, 여기, 여기를 띄어서 계산해 줘야 돼요.
네.
그러면 삼십에서 예를 들어서 십이다 이렇게 치잖아요.
네.
그럼 이 공을 이렇게 쳐서 여기를 맞히는 거예요.
네.
근데 두 번째 실수. 여기를 맞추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봐봐요.
음,
공이 이렇게 왔어.
네.
여기서 맞았죠?
네.
공이 일로 오는 거예요. 퀴선이 일로 오는 거예요. 퀴선이.
네, 네.
공이 맞는 건 이 앞에를 맞는다는 거에서 두 번째 실수가 나와요.
아, 아, 그쪽에 맞아야 된다?
맞을 때는, 그러니까 칠 때는 느낌이 나는 맞추려는 생각을 하고 칠 거 아니에요.
네.
퀴, 퀴선으로 맞추는 게 아니라 공이 맞추는 데를 선택해 줘야 돼요.
아, 그러니까 오히려 조금 더 얇네요. 어떻게 보면.
더 약간 좀 얇죠.
아,
생각보다. 그 두 번째 실수를 하기 때문에 계속 이 five and half로 치면 길게 빠져요. 사람들이 다.
네, 네, 네.
빠지는 첫 번째 이유가 여기를 가깝게 계산해서 틀리는 거고, 두 번째, 일, 여기를 향해서 가는 거지 맞는 건 이, 여기를 맞는다는 거죠.
네.
이해 가시죠?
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실수. 세 번째 실수는 퀴질이에요. 퀴질. 자, 이렇게 됐다고 해봐요. 그럼 삼십에 십이야 이십, 일로 와요. 공이.
네.
이게 맞아야 되는데 이 공을 치잖아요?
네.
그럼 이제 두께에 신경을 많이 쓴다고.
네.
그러면은 이 계산을 해, 이제. 이 계산을 하면, 아, 이 두께하고 삼 두께하고 사이야.
네.
그럼 이 점 오 두께에 대해서 신경을 무지 쓴다고요, 지금.
네, 네.
이 겨냥을 하고 이 점 오 두께를 딱 겨냥을 해. 이렇게 딱 치잖아요? 그럼 딱 빠져.
맞았는데요?
지금 거의 퀴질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내가 실수를 하려고 또 잘 안 되네.
네.
다시 한번 시-, 실수 한번 해볼게요, 다시. 자, 이렇게 들어가요. 이십에다 맞췄어요.
네.
자, 이걸 친다. 그러면 세 번째 실수, 사람들이 세 번째 실수.
이렇게 쳐서 여기서 빠져요. 이렇게 빠지거나 아니면 이쪽 방향으로 간다는 얘기야.
음, 음, 음.
내가 말하는 건.
네, 네.
그게 이제 퀴질인데, 내가 말하고자 하는 퀴질은 뭐냐. 여기서 들어갈 때, 여기서 칠 때 두께에 민감하면서 이렇게 쳐가지고 끊어치는 형태라고.
제가 한번 해볼까요?
당신이 한번 치면 딱 빠질 것 같아요.
자, 여기, 여기.
아, 한번 해볼까요? 응, 응.
제 거 큐로 할게요.
정확히 자, 이십이에요 지금.
이십이면 약간 이렇게 돼야지 않나? 이렇게?
이, 이십 향해서 가니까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네.
자, 그러면은 쳐서 어, 여기를 맞으면 원래 들어가잖아요.
삼십에 십? 네.
한번 쳐보세요. 조금 앞에 맞았어. 근데도 자꾸 저쪽으로 가서 맞죠.
네. 약간.
조금 앞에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이쪽으로 맞는 이 타법이 세 번째 잘못된 거예요.
음.
이 세 가지만 고치면 돼요.
삼십에?
자, 맞췄어요.
네.
그 다음에 실제로 맞는 것은 어, 실제로 맞는 건 일로 오는, 퀴선 일로 오는 거지 맞는 건 공이 여기에 맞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카메라, 카메라. 네네.
자, 이 정도면은 몇 두께예요?
거의 사두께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네, 한 사 두께 되겠죠? 얇았어요.
네.
얇았으니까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아무튼 뭐 시간이 없으니까 결론만 얘기할게요. 결론만 얘기하면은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들어가면 퀴선이 여기고 맞는 건 여기에요. 그러니까 뭐 두껍진 않아.
네.
근데 내가 말하고자 하는 세, 세 번째, 세 번째는 뭐냐면 퀴선을 겨냥했죠.
네.
퀴즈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걸 탁 치는 게 아니에요. 보통 사람들이 탁 쳐가지고 약간 끌림이 발생하면서 이쪽으로 빠지는 거야.
네.
내가 말하는 퀴즈는 뭐냐. 여기서 이마, 보통 이만큼 쳤다고 해봐요.
네.
그러면 거기부터 한 삼 센티미터 정도만 조금만 더 밀어주라고.
아, 부드럽게 같은 속도로.
같은, 같은 속도로 조금만 더 큐를 밀어주라고.
네.
그러니까 보여줄게요. 자세가 좀 안 좋으니까. 겨냥을 했어.
이렇게
오.
이렇게 밀어주라는 거야.
네네.
퀴를. 자, 첫 번째가 뭐였죠? 각 잡는 거. 두 번째, 맞히는 거 조금 앞에.
네.
세 번째, 퀴질이에요.
네네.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만 하면 이제, 이제 레슨이 끝나는데, 자, 이렇게 좁은 각에서 있잖아요.
응.
Five and half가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Two tip이.
네.
보통 이, 이런 식은 잘 들어가요. 이 정도 각도는.
응. 응.
각이 이제 하프에 가까워지거나 이런, 이런 형태일 때는 안 들어가요.
네. 응.
봐봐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십이고 이십이잖아요. Two tip으로 치면 여기 코너에 맞을 수가 없어요.
응.
여기 맞아요.
음.
벽을 못 타. 여기서 치면. 자, two tip 주고 쳐볼게요. 치면 안 가, 공이.
네.
Five and half 될 수가 없는 각이에요, 이거. 아무리 쳐도 여기밖에 못 맞아.
네.
그 말은 이쪽 각에서는 회전을 많이 줘야 돼요.
아.
회전을 많이 줘야 그래도 갈까 말까야.
네.
그러니까 하쿠를 치더라도 이런 각을 하쿠로 친다. 이런 각 하쿠를 친다. 그러면 회전이 많이 주고 쳐야 돼. 그래야 five and half하고 비슷하게 가요.
음.
자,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은 five and half 각은 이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이런 걸 치려면은 지금 회전을 많이 주고 쳐야 돼.
회전을 많이 줘라.
예, 많이 주고 쳐야 거기하고 비슷하게 간다.
오. 오, 오, 오.
그러니까 하쿠 칠 때 이런 하, 하쿠 칠 때 이런 짧은 각이나 이런 걸 칠 때 two tip으로 친다는 자체가 이상한, 이상한 거예요.
좁은 각 칠 때는 짧은 각. 음.
Two tip으로 치면 불안한 거야. 그래서 이게 좁은 각 칠 때는 three tip 주라는 거예요.
쓰리 팁.
예.
네.
자,
그리고 계산하는 법에 대해서.
계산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반드시 쓰거나 이렇게 이런 각들은 three tip으로 치면 좀 완전 three tip으로 치면 똑같아.
길어지잖아요. 살짝. 똑같아요?
예.
음.
내가 계산한 거랑 똑같아.
음.
Five and half랑 비슷해. 그러니까 이런 각들은 three tip으로 치되 부드럽게 밀어주고, 어, 계산은 그렇게 치라는 거예요.
네.
Two tip 계산, two tip으로 하지 말고 three tip으로.
네. 네, 네.
그리고 평범한 각도로 돌아왔을 때 많이들 나오는 게 쉬운데 이런 거 놓치면 짜증나잖아요.
네. 네, 네.
이런 각 칠 때 알려드릴게요. 이런 각 칠 때는 이것도 three tip으로 치는 걸 권해요.
쓰리 팁으로?
예, 왜 그러냐면 two tip이 좀 변화도 많고, 어, 좀 안전하지 못하고 테이블에 따라 영향도 많이 받고 공에 따라도 영향을 받아요.
네. 네, 네.
근데 three tip은 별로 영향을 안 받아. 왜? 회전의 맥심이니까.
음.
그래서 three tip을 사용하기를 권하는 거예요.
네.
자, 그럼 어떻게 계산을 하냐? 자, 아까 삼십에 십이잖아요.
네. 삼십에 십.
삼십에 십을 계산하면 이십이란 말이야.
네.
그럼 이십이 맞는데 three tip으로 주면 삼 포인트가 길어져.
네.
삼 포인트.
그러니까 이 공을 맞추려고 하면 이십으로 계산하지 말고 십칠로 계산해서 치면 돼요.
아, 십칠.
예, 삼 차이가 난다는 거.
네.
한번 해볼까요? 어렵죠, 지금. 쉽지 않은데. 자, 이렇게 들어가야 돼, 지금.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자, 그러면 절반 정도 되는 거예요, 지금. 절반이 조금 안 되거나 쓰리 팁으로 치고 초크를 안 치는 거예요. 새카맣네. 하도 초크를 안 칠해가지고 지금. 초크 칠하고 한번 봅시다. 자, 한가운데 맞죠?
네.
완벽하게 맞아지는 게 이, 이거예요. 그래서 쓰리 팁을 권하는 거예요. 쓰리 팁으로 권해서 삼 차이가 나니까 예를 들어서 이십으로 맞추, 맞춰야 되겠다. 그럼 십칠로 계산해서 치라, 치라는 얘기고, 이십으로 겨냥을 해서 계산을 한다.
네.
그럼 이십삼으로 간다 이 말이에요, 공이.
네.
그것만 계산해서 쓰리 팁으로 치면 돼. 아무 데서나. 타법은 아까 말한 대로 쓰리 팁 똑같이 주고, 그 다음에 퀸은 삼 센티미터 정도만 조금 더 평소보다 좀 같은 속도로 해야 돼. 같은 속도로. 같은 속도로 좀 길게 이렇게 밀어친다는 느낌으로만 쳐주면 거의 한 이렇게 쉬운 하쿠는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나올 수 있어요.
네, 네. 네.
성공률이. 그 정도면은 거의 프로 선수들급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주 쉬운 거에 한해서 이렇게 쉬운 각도에 대해서 쓰리 팁으로 어, 하쿠 권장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